ChronoArk 육십 편 천구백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 국민적 환희, 스포츠와 국가 정체성. 천구백구십팔 년 여름, 프랑스는 단순한 개최국이 아니었습니다. 월드컵의 주인공이자 전 국민이 하나 되어 열광했던 역사적 순간의 중심이었죠. 칠월 십이일 파리의 스타드 드 프랑스에서 열린 결승전에서 프랑스는 브라질을 상대로 삼 대 영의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첫 월드컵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 승리는 스포츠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당시 프랑스 사회는 인종과 문화의 다양성 속에서 정체성과 통합에 대한 고민을 안고 있었죠. 하지만 지네딘 지단을 중심으로 한 다문화적 국가대표팀은 이러한 갈등을 뛰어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알제리계, 카리브계, 아프리카계 선수들이 함께 뛴 이 팀은 프랑스의 다양성과 포용을 전 세계에 보여주었고, 블로에 블랑 루즈 삼색기가 경기장과 거리 곳곳을 수놓으며 전 국민이 하나 되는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월드컵은 프랑스의 스포츠 인프라와 국가 이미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스타드 드 프랑스를 비롯한 경기장은 대대적으로 개선되었고, 전 세계 수억 명이 지켜본 대회는 프랑스의 조직력과 환대 문화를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죠. 피파는 이 대회를 가장 모범적인 월드컵 중 하나로 평가했습니다. 프랑스 팀의 활약은 단순한 경기 결과를 넘어서 국민 정체성과 통합에 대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레블로의 군단이라 불린 이 대표팀은 프랑스의 민주주의와 평등 정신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며 수많은 프랑스인들에게 자긍심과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우승 직후 샹젤리제 거리에는 수백만 명이 모여 깃발을 흔들고 국가를 부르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에펠탑이 프랑스 국기로 물들고 파리는 축제의 도시가 되었죠. 프랑스 역사상 가장 화합된 순간 중 하나였고, 월드컵은 단지 스포츠가 아니라 국민의 기억 속에 남은 하나의 문화이자 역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프랑스가 유럽연합의 중심 국가로 떠오르며 마스트리히트 조약을 통해 유럽 통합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통화 통합과 정치적 연대의 여정을 따라가 보시죠.